I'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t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영혼은 어디서 오는걸까? 어떤 모습으로 오는걸까? 나무, 동물, 꽃, 구름, 그리고 바람. 자연으로부터 혹은 자연의 모습으로 오는 건 아닐까? 당신이 생각하는 우리들의 영혼의 모습은 어떤가요? 안녕하세요. 아트플렉스부산 생존과 영혼의 위로 전시 참여 방법 안내 설명 영상입니다. 영혼의 형태, 꽃의 모양을 품은 것, 마음의 모양을 품은 것, 산과 하늘과 구름의 모양을 품은 듯한 세 가지 형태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주세요. 영혼의 모습. 작품 뒤에 작가님들의 작품으로 만들어진 자석 조각들이 붙어 있어요. 영혼의 형태를 꾸밀 수 있는 조각이니 천천히 살펴봐 주세요. 눈, 손, 새, 책, 화분 등 작가의 작품을 담은 자석을 이용하여 나만의 영혼의 형태를 자유롭게 꾸며보아요. 어떤 모습이든 어떤 형태이든 다 좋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혹은 손이 가는 대로 혹은 보이는 대로 붙여보기도 하고 옮겨보기도 해보아요. 당신이 만든 모습은 누군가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또 그들을 위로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에게도 마찬가지죠.
혹시 너무 어려운가요? 괜찮습니다. 한번 참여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걸요. 나만의 영혼의 모습 어떤가요? 어떤 모습으로 보이나요? 무서운 모습도 따뜻한 모습도 사랑스러운 모습도 이상한 모습도 좋습니다. 전부 여러분의 것이잖아요. 당신의 영혼은 어떤 모습인가요? 당신의 영혼은 안녕한가요? 아트플렉스 부산.